안녕하세요 여러분, 프뢰벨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저번에 개구리알을 좀 많이 했었죠. 이게 낫겠다. 이거를 샤프로 쪼개버릴 거예요. 수정구슬을 만들기인데요. 워낙 이런 워터비즈 개구리알들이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고 그래서 이것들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문구점에 가시면 보통 워터비즈 이런 게 있어요. 원래 작은 조만한 알갱이인데 이렇게 커집니다. 이렇게 조금 잘 보세요. 이렇게 하면은 정말 수정구슬 같아져요. 제가 구슬을 좀 워낙 좋아해요. 비즈랑. 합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자국들이 좀 보이죠? 이건 하얀색 예시고요. 이거는 파랑색. 이렇게. 근데 이것들이 톡톡 소리가 정말 기분이 좋아져요. 그리고 이게 또 이렇게 하는 이유가 나중에 살살 하기만 해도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오고 으깨는 게 정말 기분이 좋아지거든요. <laughs>
엄마, 이거 말고 다른 거 그냥.
다른 거 해. 네가 해. 그리고 좀 조용히 해. 노란색도 한번 하고.
노란색이 정말 잘 보이네요. 이것도 깨볼게요. 오, 환상인데. 오늘은 개구리알로 수정구슬 만들기를 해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는 지경 개구리알이 아닌 다른 영상으로 만나볼게요. 안녕. 그리고 감독님 네이버 카페가 잘 안 된다고 해서요. 좀 도와주세요. 안녕.